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그 장산 6번 출구, 저 벡스코역 6번 출구에서 나왔지요. 나와갖고 지금 요 장산 지금 입구입니다. 공식적인 장산 입구부터 저까지 찍었고요. 다 여기서 다시 찍겠습니다. 이제 다시 철랑 들어갑니다. 이제 전 입구로 올라갑니다. 자, 우리가 여기 많던 입구입니다. 저 올라갑니다. 등산객들 많이 가십니다. 저 지금 올라갑니다. 저는 저 다른 유튜브들이 봤습니다만은 뭐 군데군데 찍었더라고. 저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예, 등산로 제가 뭐 저는 끝부터 끝까지 다 찍습니다. 예, 다 영상은 다 제가 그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2- 뭐 3-1 요렇게 1로 나갑니다. 그래 장산 치고 3-1 요렇게 제가 그러니까 3단 치고 3-1 검색하면 나오고요. 장산 치고 또 3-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자 30분 단위로 30분, 40분 단위로 이렇게 합니다. 1시간 되니까 에러가 생기더라고요. 예. 제가 집에서 올리다 보니까. 그리고 막 그때 많이 올리거든요, 동시에. 에러가 1시간 되니까 에러가 돼버려요. 그래갖고 안 올라가더라고. 거기 지금 이제 있어갖고 저 30분, 3, 40분 단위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3, 40분 단위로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제가 50분 온 게 아니고 신이로 가라 했어요. 니 장산 가라. 이래 제가 장산 온 겁니다. 예. 저는 그래 믿습니다. 제가요. 예. 저 유튜브는 믿습니다. 대한민국 이명박 정부 때 4대강 사업을 제안했습니다. 제가 신문고에 그거는 공식적으로 조사해보면 다 나옵니다. 예, 청와대 신문고에 제가 올렸습니다. 예, 공공광주 개발 사업 하라고. 그래가 4대강 사업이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예, 박근혜 정부 때 제가 등기로 보냈습니다. 그것도 대통령 비밀대 아까 비서실장한테 보낸 겁니다. 이걸 다 지금 공개합니다. 이제 지금 꽤 많이 지나 20년이 지났기 때문에. <laughs> 저는 그래서 제가 딱 하고 싶은 말, 그 말을 전달 못 했어요. 저한테 묻지를 안 했습니다. 저한테 조사만 했습니다. 그래 당한 겁니다. 제 했으면 제가 그 말을 했을 겁니다. 예, 그 말을 못 했습니다. 그 역사에 저 가슴 속에 묻어 놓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제가 유심히 딱 보고 있습니다. 국제정세도 보고 또 대한민국도 보고, 예, 보면서 제가 어떤 제스처를 취합니다. 예, 저는 대한민국 잘 되기를 돕기 위해서 나온 사람이고, 예, 그렇습니다. 전 제가 하고 싶다 하는 게 아니에요. 하라는 대로 좀 하는 겁니다. 그냥. 예, 저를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최근에는 느낀 거는 가난이 행복이다. 예. 돈 많은 게 불행이다. 돈 많은 거라 했습니다. 제가. 뭐 적당히. 그러니까 가장은 평범한 가정이 행복이고, 돈 많으면 불행이에요, 불행.
어디 쓸 거예요? 돈 많으면 벤츠 10대? 어? 자가용 비행기 10대? 그건 뭐 할 겁니까? 그거 갖고. 예. 전부 다 사고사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돈 없는 거 없으면 아예 어여 노숙자들이 더 행복해요. 예, 저는 뭐 노숙자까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평범한 가정으로서, 예, 그런 걸 의미합니다. 저는 예, 인간 인간답게 살아야 된다. 예, 인간이 신이 될 수 없어요. 예, 신이 어떻게 사는가 그는 제가 지켜만 보고 느끼기만 할 뿐이지 그게 좋다라고 좀 말하지 않습니다. 만약 신이라면 보십시오. 그 다음 두 번째, 만약 신이라면은 땅을 좋아하겠습니까? 인간이 만든 돈을 좋아하겠습니까? 비행기를 좋아하겠습니까? 차를 좋아하겠습니까? 저는 아무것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이 인간들이 잘못된 것에서 이 불행이 온 겁니다. 예. 현재의 종교도 다시 검토해 봐야 됩니다. 이 지구상에 신이 살고 있다는데 종교가 뭐 필요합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교회 댕기나 안 댕기나 마음속에서 다 기도하면 좋아지고, 교회 안 댕기도 기도하면 돼요. 물 떠놓고, 예, 다 물 떠놓고 옥상에서 또 방에서 부뚜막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십니다. 예. 교회 꼭 가야가 절에 가야 그거 아니에요. 예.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인간들 전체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아, 저 사람 착하다, 저 사람 양심 바르다, 아, 저 사람 거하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예. 뭐 잘나고 그런 게 아니고요. 예. 그렇게 살다 보면은 이 세상은 돈이 없어도 밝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못 살면은 국가에서 지금 현재 70만 원 대로 돈을 줍니다. 예, 미안하지만 줍니다. 정말입니다. 그는 또 병원 가도 뭐 수술 1,000만짜리 해도 뭐 돈 10만 원만 부담하면 돼요. 5% 뭐 3% 이래요, 부담. 그래서 대한민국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거기에 더 신경을 쓰시고, 저분이 몰라도 일 잘하면 또 잘한다 이래 해주시고, 예, 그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우리가 현재 상태를 가는 가야 또 후손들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저는 막 그런 거 아니라도 지금 제가 세상의 모든 광고 무료다. <laughs> 사람들 안 믿어요. 믿을 수가 없죠. 저도 모든 건 무료라는데. 저는 제가 막 위험을 무릅쓰고 제가 그렇게 전에도 옛날에도 뭐 유튜브 나오기 전에도 제가 그런 식으로 제가 사업을 해왔어요. 예, 갈매기란 그 특허도 제가 2002년도에 받았고 2000년도부터 1990 생각은 했어요. 근데 그 특허 기간이 2년 이상 걸려요. 접수시켜 놓고 2년 이상 걸려요. 정말입니다. 안 내줍니다. 계속 봅니다. 혹시나 뭐 몇 년 놔둡니다. 일이 많아서 놔둔 게 아니에요. 그 특허에 대한 특수성, 예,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2002년도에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거로 뭐 사회에 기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고, 그 다음 제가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laughs> 연속서상에 있는 거예요. 제가 11월 20일 날 했지만 제가 10년 전부터 그렇게 해왔던 겁니다. 여기 이제 정자가 처음 나왔습니다. 예, 정자가 하나 있고요. 사모님, 저는 담배 안 핍니다. 담배 안 피우고 제가 그 있으면 불 끕니다. 불나면. <laughs> 담배 안 핍니다. 예. 자, 유튜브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지금. 예, 저는 공익TV입니다. 예, 세상의 모든 광고 무료다. 등산길도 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어 올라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 제가 지금 네 번째거든요. 설날도 제가 산에 갔습니다. 구봉산, 황령산, 그 다음에 어제 봉래산, 예, 다 돌아오고 오늘 장산, 예, 다 돌았습니다. 예, 갈매기 소식 TV, 예, 유튜브 갈매기 소식 TV, 예, 갈매기 소식입니다. 예, 갈매기는 부산이고요. 부산이 갈매기 아닙니까? 갈매길도 부산에 갈매기에서 나왔다는데 제가 그 특허를 가진 사람입니다. 2002년도에 받았습니다. 제가 특허청 특허를. 예, 갈매기 단어, 그 뭐 술집은 쓸 수 있어요. 술집. 술집은 저보다 먼저 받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갈매기 단어를 그 뭐 행정이나 무슨 소개나 직업, 부동산, 생활정보 못 씁니다. 예, 부산시청에도 제가 놔둡니다. 이 지구상에 신이 인간의 탈을 쓰고 같이 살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아이라는 걸 부정을 해 보십시오. 이 삼라만상을 만든 신이 인간의 탈을 쓰고 이 지구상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부정해 보십시오, 여러분. 저는 봤습니다. 제 눈으로.
예, 그래서 제가 믿고 제가 여기 오는 것도 신의 그냥 계시에 따라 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이 어제 어떤 일본 여성이 배 타고 오다가 그 배를 제가 찍고 있었는데 그 여성이 그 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 그 여성이 지금 유튜브를 하는데 올려서 알았어요. 제가 무단하게 부산 국장 터미널을 갖고 거기 배가 들어오길래 그걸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이 지금 그분이 부산에 와 있어요. 그래서 아, 알았고요. 그 다음 제가 몇 번 제가 크게 다칠 거를 제가 몸에 냈어요. 그것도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거는 저 힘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 제가 이렇게 오는 건 마지막 코스 장산이 제일 오르기 쉬워요. 다른 산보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걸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laughs> 장산이 오늘 여기까지 처음이요. 예, 70평생 올해 처음입니다. 그리고 3년간 저는 상추만 먹고 살았습니다. 상추. 그래 공장에서 나온 된장. 예, 그거 먹고 지금 온몸이 그래 돼 갖고 피가 적은지 그래 돼 갖고 또 대책을 세워서 또 지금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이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든 국민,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부 다 이거 뺄갱이들만 다 살아요. 일본도 뺄갱이, 북한, 중국, 러시아, 미국 한반도 먹으려고 난리잖아요. 제일 중요한 요지 <laughs> 한반도라니까요. 예, 한반도. 그 중심에 부산. 제가 어제 보니까 영도가 중심이었어요. 지금 역사상으로는 정상공원이라고, 예, 정상 동구에 가면 거기가 부자, 가마솥 부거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영도입니다. 영도가 한반도의 중심이라고 저는 감히 주장합니다. 예, 영도를 발전시키고 부산을 발전시키고, 예, 그러한 저는 이제, 예, 신을 만나러 갑니다. 예, 부산이 지금 대한민국만 보지 마십시오. 이 동아시아를 보십시오. 부산이 중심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부산이 행정수도가 돼야 된다. 예, 제일 유리하지요. 부산이 행정수도. 왜? 러시아, 중국, 일본 전쟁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부산이 행정수도 갑니다. 이 말은 제가 처음 합니다. 예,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면 국토균형 발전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예, 전라도도 사람도 다, 예, 부산이 <laughs> 대부분 다 돼 있어요. 자동으로. 자꾸 하면 할수록 서울은 더 험악해집니다, 여러분. 예, 험악해집니다. <laughs> 그 핵 한 두 방만 맞아보면 얼마나 많이 죽습니까? 예.
엘갱이들이 지금 우리 <laughs> 호시탐탐 지금 임진왜란 전부터 지금 구봉 봉수대 가서도 그 적어놨습니다. 일본 왜관들이 그때도 있었다더라고. 일본 36년 이전에부터 일본인들이 꼭 안 보이려고 지금 구봉 봉수대를 옮겼다. 천마산에서. 그래 적혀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역사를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 촬영에서 보면 천마산은 횃불 올라가니 보이기 때문에, 예, 보이기 때문에, 예, 구봉산으로 옮겼다. 예, 바로 뒤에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횃불을 올렸다 이 말입니다. 일본인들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일본은 지금 한반도를 묵으려고 지금 달라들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부산이 가야의 중심지였습니다. 금관가야. 어디에 나와 있느냐? 복천군, 동네 복천동 고분군에 가보시면 부산이 금관가야의 중심입니다. 보십시오, 가서. 저는 김해인 줄 알았어요. 내가 배울 때 그리 배웠어요. 김해가 아니라 부산이 가야더라고. 금관가야, 제일 큰 금관가야인데 복천군 고분군이 아니고 가야시대 유물이요. 명칭을 바꿔야 돼, 지금. 예, 그 부산 시립박물관도 명칭을 바꿔야 돼요. 가야시대 유물이요. 선사시대 그 아니 고분군이 아니고 금관이 나올 리 있어요. 고분 아니 석기시대 철기시대 금관이 왜 나옵니까? 그거는 최근에 나라가 큰 나라 있었다는 이야기요. 그리고 그 시립박물관 가보시면은 그 증거가 나옵니다. 그럼 역대 이승만 이후로 일본 시대 때부터 그 가야를 없애려고 한 거예요, 지금. 가야국이라는 나라를. 일본 놈 36년 독재 때 그때도 했고. 자, 오늘 저는 처음 장산에 옵니다. 신이 가라고 해서 온 거예요. 제가 오고 싶어 온 거 아니었어요. 예, 저는 믿습니다. 신이. 예. 제가 처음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예, 신을 봤습니다. 제가. 신이 이 지구에 살아 있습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여러분, 양심 깊게 그리고 주변을 위해서 봉사하시고 그렇게 살아셔야 합니다. 봉사하고 아파트 병 들어요. 벤츠 병 들어요. 비행기 배 얼마나 사고사 합니까? 여러분, 가난이 행복이고, 예, 가난 행복입니다. 모든 종교들은 다 팔아! 집을 국민들한테 갈라줘. 그 집을 지어갖고 왜 그럼 지금 사회가 행복하지 않나? 그렇게 교회를 많이 지었는데도. 그렇죠, 여러분. 일로 가네. 자, 저는 <clears throat> 주장합니다.
아, 지금 18분 됐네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이게. 선생님 일로 가면 장산 정상 나옵니까? 일로 가면 장산 정상이 나옵니까?
아닙니다.
어디로 나옵니까? <laughs> 여입니까?
아니, 저기.
아, 그렇지. 저 잘 여쭤봤네. 아, <laughs> 아, 그래.
내려가는 길이.
아이고야, 참. 아유. 아이고, 자, 그러니까 제가 이거 좀, 예, 예. 아, 지금 선생님 올라오신 길이네. <laughs> 아, 다야. 아, 신이 지금 저한테 도움을 주셨습니다. 선생님을 만나게 하도록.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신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제 바로 가는 겁니다. 아, 선생님도 올라가실 거지?
아니,
안 갑니까? 아, 예. 그러면 이정표라도 뭐라도, 예. <laughs> 일로 진짜 아닌데, 그지? 그래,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자. 여기 뭐 해놨는데 못 봤네. 여기 해놨네. 아, 제가 이제 신에 홀리 갖고 못 봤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지금 제가 요 산 꼭대기 딱 정상에, 여기 정상입니다. 요 놀이공원입니다. 요 체력 단련하는 데 있고요. 여기 지금 산으로 돌려야 됩니다. 제가 이걸 못 봤거든요. 자, 예, 정상이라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저는 자, 올라갑니다. 자, 요 좀, <laughs> 저도 미안해서 빨리 올라갑니다. 예, 산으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예, 지금 산으로 올라갑니다. 저는 지금 지하철에서 나와서 한 10분도 안 씻습니다. 뭐 잠시 서 있긴 서 있었는데 사진 찍는다고 한번 앉은 적 없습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자, 실질적인 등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까지 아까 새로 해도 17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리고 지금, 그렇습니다. 우리의 정치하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정말 양심자들이 다 와야 됩니다. 종교를 넘어서서. 그러면, 한데 양심자들이 와야 되고요. 그래서 완전 100%는 아니더라도 진짜 깨끗하다 사신 분들이 와야 되고요. 예, 그래야 국민들이 편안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꾸 우리가 뭐 무섭니다, 무섭니다 그렇게 하는데, 머슴이 그러면은 머섬이 무슨 뭐 공천이 뭐 필요합니까? 머섬인데, 예? 머섬을 머섬다운 사람을 내세워야 할 건데, 그런 머섬을 어떤 사람을 내세우는 겁니까? 그것보다 다 잘못된 거죠. 서로 안 할라 해야 된다고. 머섬인데. 또 머섬은 그 뭐 돈도 머섬을 해놓고, 그래 또 왜 자꾸 사람들이 그 하려고 하는 걸 옆에 부가를 붙여놔 이거죠. 말은 머섬이라 하면서 그렇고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그런다고 대한민국이 뭐 아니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국민들이 한 6개월만 공부하면 다 합니다. 박사 됩니다. 법 공부하고 상정할 법 국민투표 하는 겁니다. 그 스마트폰으로. 예, 그런 기계를 만들어요. 없으면 사람 동사무소 가면은 또 이동용, 공용 스마트폰 기계 만듭니다. 모든 사안을 탁탁 해요. 하고, 그 다음에 만약 그 부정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그건 사형입니다. 조금 부정이 있어 사형시킵니다. 그런 조금 부정이 있는 큰 범죄에 연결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누가 또 제보자는 거단 혜택을 줍니다. 제보자는 혜택을 줍니다. 고문할 수 있게 합니다. 고문도 한, 이거는, 예, 국가, 예, 그렇게 다 갖다 놓습니다. 예, 그렇게 해갖고 지금 그걸 하면 되고요. 예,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여러 가지 걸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모든 공무원들은 다 공무원으로 그 관리한 인력이 더 많이 필요해요. 젊은 청년들하고 채용자리 많이 늘어납니다. 예, 그리고 또 그와 부수된 여러 가지 부정을 안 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눈에 안 보이는 어마어마한 그 뭐라 이익이란 좀 뭐 그렇고요. 이익이 있으면은 그거로서 청년들 그 다음에 양질 일자리 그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립금으로 적립을 해놔야 돼요. 적립금으로.